짠.
맵다 약간.
두 개밖에 안 먹었는데? 이건 너무 싫다.
너무 쭈겨래. 하나, 둘, 셋. 오늘의 메뉴는 무엇인가요?
오늘의 메뉴는 치킨. 어디냐면 비비큐입니다.
비비큐.
<laughs> 웃긴다. 드신 후 맛있음에 주의하래.
사실 제가 치킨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비비큐가 맛있는 건 아는데 이 동네 비비큐가 유독 좀 더 맛있더라고요.
진짜 잘 튀겨 진짜. 완전 진짜. 완전 바삭. 진짜 바삭해. 오늘은 황금 올리브 딴 치킨 먹고 싶었는데 이 할인도 해주길래 황금 올리브 반반 하고
오늘 치즈볼.
처음 시켜봤는데 좀 길쭉하네. 치즈볼. 뜨거워. 저희가 포장으로 가져와서 지금 엄청 뜨끈뜨끈한 상태예요.
걸어서 5분도 안 걸리거든요. 그리고 오늘 비비큐 4,000원 할인 행사가 있어서 비비큐를 선택했습니다.
맛있겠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곁들이는 메뉴는 맥주.
짠.
이거는 은님이 좋아해요. 오비 맥주.
사실 맥주만 잘 모르지만 그래도 오비 맛있더라고. 곰돌이도 귀엽고.
일단 먹어보겠습니다. 원래 모든 음식은 간이 약한 것부터 세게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 후라이드부터 먹겠습니다.
후라이드.
잘 먹겠습니다. 사람들 가끔씩 이거 신기하다던데 한 손으로 따는 거.
나 한 손으로 먹었다. 짠.
하나, 둘, 셋, 짠!
뼈는 일단 여기 치즈볼 통에.
다리가 몇 개 있나요 혹시?
다리 두 개지.
두 개겠지?
한 개 한 개 있겠지. 너 이 다리 먹어.
아, 후라이드에 내 말은 몇 개 있냐 그 말인데.
후라이드 한 개 있지.
아, 그래?
그런 거야. 아, 이런 것도 왔는데 이건 뭐 사실 비비큐는 소스 별로 필요 없어. 오늘은 또 양념 이것도 있기 때문에 하나 가져가세요.
다리부터 먹어도 되나? 이 다리는 대신 너 먹어.
난 다리에 큰 욕심 없어서.
이런 분과 결혼을 해야 됩니다. <laughs> 다리 욕심 없는 사람과.
근데 이게 다 취향이 다르. 와, 이거 봐. 역시 카메라도 딴 건 이렇게 빨리 안 잡는데 역시 치킨 좋아하네. 전 치킨 정말 좋아해요.
자, 먹어봅시다.
잘 먹겠습니다.
아, 여기 사장님 진짜 잘 튀겨. 어떻게 이렇게 바삭하게 튀기지?
제가 진짜 치킨 안 좋아하는데 이것 때문에 뭔가 좀 바뀌었어, 인식이. 야, 진짜 맛있다 이거.
여기가 진짜 잘 튀겨. 약간 진짜 잘 튀겨. 그래서 항상 보면 너무 바빠 보여, 맞지? 튀기는 게 밖에서 보이거든요? 이거 한 개씩 먹을걸.
맞다.
아, 생각을 잘못했네. 맛있네. 저 바삭바삭하네. 유일하게 맛있게 먹는 후라이드.
후라이드는 무조건 비비큐입니다.
인정.
여기 무도 있어요, 무도. 자.
짠.
원래 맥주도 안 좋아, 치킨도 안 좋아하는데 같이 곁들이고 있노.
아이고.
근데 확실히 치킨은 진짜 맥주야. 아우, 소주가 다르더라.
약간 튀김은 탄산 있는 거랑 먹는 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.
인정합니다. 이 소리부터 진짜 와.
진짜.
오, 아 뜨거워, 아 뜨거워.
조심해. 맛있네요.
개인적으로 진짜 맛있는 치킨 중에 하나 제 비비큐 여기 이 지점이 진짜. 약간 교촌 허니콤보도 먹고
난 사실 허니콤보는 막 크게는 안 좋아해. 궁금한데 한번 먹어볼게요. 사실 치즈볼 저희 잘 안 시키는데 오늘 그냥 4,000원 할인을 해주길래 어차피 배달비도 안 들고 해서 한번 시켜봤어요.
하는 김에.
약간 길쭉하다. 내가 생각했던 동그란 치즈볼이랑 조금 다르네.
근데 요런 핫도그 있잖아, 파는 거 중에.
미니 핫도그 같이?
몰라나? 아니, 약간 요런 느낌?
그냥 일반 치즈볼과 맛이 비슷한가요?
그래서 사실 나도 치즈볼을 막 많이는 안 먹어봐가지고 튀겨서 맛이 없을 수는 없어요. 근데 맛있어요. 근데 치즈볼 좀 비싸. 1,000원. <laughs> 너무 맛있어.
비싸.
먹어봐. 그건 뭐 드실 때 먹어야 돼.
저도 먹어볼게요.
요새는 근데 치킨집도 사이드 메뉴를 파는 데가 많아가지고.
요즘 뭐 떡볶이도 파는데 뭐 치킨집에서는.
맞아. 왜냐면 <laughs> 옛날에 엽떡 시키고 허니콤보 시키니까 이제 엽떡에서도 치킨 나오고, 핫도그랑 떡볶이 같이 먹으니까 명랑 핫도그에서도 떡볶이 팔고, 약간 그런 게 있더라고.
맞아. 맞아. 이게 맛이 뭔가 기존의 치즈볼이랑 약간 다른데?
안에가 달라. 기존 가면 사실 BHC인데 그건 안에 하얀 치즈, 뭐 얘는 약간 노란 느낌? 노란 치즈볼.
좀 맛이 달라요. 맛을 뭐 어떻게 표현해야지? 맛이 좀 다르긴 한데 배가 부른 건데 양에 비해서 약간 물리는 게 있다 약간.
두 개밖에 안 먹었는데? 응?
어디에 뿌리지? 좀 치아 보이소. 네, 맛있게 드세요. 안녕.
이제 안 찍어?
안녕. 오늘 메뉴는 뭔가요?
오늘은 이거 들으면 쏟아질 수도 있다. 치킨 후라이드 반.
여기 이름이 갓튀긴 후라이드라는 치킨이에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오늘은 소주랑 함께.
잘 먹겠습니다.
아, 참고로 밑에 여기 소스도 있어요. 무슨 소스인가요?
갈릭 소스랑 머스타드 소스입니다. 갈릭 디핑은 보통 피자집에서 주는 건데.
원래
이거 진짜 금방 녹는다.
녹는 거라니.
이게 냉동실에 넣어놨다.
이 치킨은 나 잘 안 먹어봤는데 궁금하긴 하다.
짠.
아, 일단 이거부터 먹고. 다리가 두 개인가요? 한 개인가요?
두 개지. 아니지, 이게 반반이니까. 두 마리가 아니라 한 마리 반이야.
닭 날개랑 골라라. 뭐 먹을래?
아, 난 날개 먹게.
아무거나. 나 진짜 아무거나. 날개찜?
응.
저랑 다리찜. 요거는 간장이에요, 간장.
이렇게 주세요. 짭조름하네.
맛이 나쁘진 않네.
아이고. 건빵. 살짝 매콤하다더니 매콤하네. 짠.
신기하게 건빵이 튀겼는데 매콤해.
뭘 뿌렸나? 아니, 가까이 살면 포장하면 좋겠다. 포장 5,000원 할인. 크다.
약간 진짜 막 KFC 같이 그런 뭉덩이도 있네. 약간 좀 크리스피 치킨 맞지? 약간 KFC의 크리스피 치킨을 한국식으로 해석한 느낌이랄까?
맛있네. 가격도 괜찮고. 왜?
여러분, 타임스퀘어에 왔습니다. 취재하시는 분이 그 타임스퀘어 롤렉스 매장에서 시계를 사기 위해서 새벽부터 와서 줄을 서신다고 해가지고 지금 시간이 보이시나요?
와. 왠지 소스 막 흐를 것 같은데. 와. <laughs> 막 흐른다. 나중에 닦을게요.
7시네.
지금 시간이 오전 6시 50분입니다.
하나, 둘, 셋.
안녕.
오늘의 메뉴는 무엇인가요?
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멕시카나. 들 수 없다.
거의 기본 세트 간장과 양념.
네. 간장, 양념 반. 딴 것도 많은데 이렇게 기본으로
오늘 기본으로 돌아가고 싶었습니다. <laughs>
먹으면서 콜라는 좀 이따 먹읍시다.
잘 먹을게요.
콜라.
일단 뜨거워.
근데 막 양념이 많이 발려있진 않다.
일단 간장부터 먹어보겠습니다. 간장. 야, 근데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이거는.
약간 이제 옛날 스타일.
먹어볼게요.
전 날개. 아, 근데 좀 양념 묻은 게 아쉽다. 이 집은 양념이 좀 박하네. 역시 맛은 있네.
근데 약간 간장이긴 한데 후라이드 맛이 좀 많이 난다 근데.
양념 너무 안 묻었어.
맞지?
솔직히. 거의 여기는 후라이드 수준? 오늘은 맥주 아니고 그냥 콜라랑. 그래도 맛은 있다.
난 좀 아쉽다 근데.
맛은 있으나
후라이드 같아 너무.
양념이 좀 아쉽다. 아, 뜨거. 저희 집에 배달 오면 멕시카나가 두 군데더라고요. 다른 멕시카나를 봤지?
아, 참고로 멕시칸이 아니고 멕시카나. 헷갈릴 수 있으니까.
멕시칸이란 데가 요새도 있어?
배달이 클리어.
클리어.
일단 양념을 먹어보고 판단해야 되겠다.
아우, 맛있어요. 근데 까
그리고 또 뭔가요?
불닭소스.
이건 제가 먹고 언니만 먹습니다.
목 흔들어서 드세요. 괜찮아. 아니, 그래서 팔던 거 아니야.
빨갛게.
저기 저쪽에 운석 받침대라고 하는데
맵고 맛있네요.
역시 불닭 매니아.
콜랑. 먹고 또 부을게요.
네.
다리 양념은 그래도 간장에 비해서는 좀 많이 묻긴 했네요.
제가 한번 날개가 어딨나요?
드셔보세요.
요건가요? 저는 이렇게 날개를 먹어보겠습니다.
옛날 양념치킨에 이게 깨 뿌려져 있잖아, 깨, 그지? 나 옛날 양념 맛, 그지?
진짜 괜찮아.
초등학교 때 먹던 맛.
맞아.
이거랑 페리카나랑 비슷한 결 느낌?
맞아요.